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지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어렸을 때 열아홉 살 대학교 입학을 해서 노래패를 가입을 했어요. 근데 선배가 그러는 거예요. 사월 구일이 다가오니까 선배님들을 위해서 추모제를 지내야 되지 않겠냐. 사월 구일이 뭐 하는 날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우리 학교에서 선배님이 박정희 정권에 의해서 무참히 살해당한 날이다. 우리 후배들은 그날을 지켜야 된다. 그러면서 인혁당 사건을 그때 처음 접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배웠던 역사 속에서는 전혀 듣도 보지도 못한, 믿고 싶지도 않은 그런 진실들이 선배님의 입을 통해서, 많은 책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훨씬 나이 드신 선배님들 통해서 저에게 다가왔는데 그 혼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기억으로 저는 여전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슬픈 것들은 어, 그때 함께 싸우셨던 우리 함세웅 신부님을 비롯해서 많은 우리 원로 선배님들이 여전히 길 위에서 싸운다는 것들은 그 세월이 그렇게 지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제대로 기록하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박근혜가 역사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민중의 역사를 다시 한번 쓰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그런 역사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자유로운 영혼으로 자유롭게 판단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 번도 선배들에게 강요로 세뇌로 이 자리에 올라온 것 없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마지막 노래 길 그 끝에 서서 나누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십시오, 선배님들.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좋은 세상이 올 것 같다는 막연한 기대가 있었지만 이렇게 세월을 살아가면서 느낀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움직이는 사람들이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많이 움직인 것 같은데 아직도 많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라고 하지만 미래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역사가 끊기면 우리는 사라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도 끝까지 박근혜가 이런 정신 못 차린 행동 못하도록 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길 그 끝에 서서 함께 싸워보겠습니다. 자, 피켓 머리 위로 로 둘 로 가자! 자, 오른쪽 왼쪽. 우리 앞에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제대로 걸어온 거야. 그건 제대로 걸어온 거야. 언제나 길의 끝에 섰던 사람들이, 언제나 길의 끝에 섰던 사람들이 우리가 온 길을 만들어 온 것. 자, 원로들이 많아서 힘듭니다. 자, 다섯 개로 내리겠습니다. 눈앞에 빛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제 우리의 시간이 온거야. 이제 우리의 시간이 온거야. 먼저 간 사람들의 빛을 따라온 것처럼 이제 우리가 스스로 빛이 돼. 이제 끝이라고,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숨 쉬고 절망하면 안 돼요. 절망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 이제는 우리가 길을 만들 차례야. 이제는 우리가 빛이 될 차례야. 그렇게 왔잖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거야. 자, 이번에는 쉬었습니까? 플래카드 오른쪽 왼쪽. 길 처음부터 있던 거 아니죠? 선배들의 눈물과 땀과 피와 죽음으로써 만들어진 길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 길이 점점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는 우리가 그 자리에 서야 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팔 아프니까 다섯 개로. 이제 끝이라고, 희망은 없다고. 길을 찾을 수 없어, 이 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숨 쉬고 절망하지 마. 그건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온 걸 확인하는 거야. 이제는 우리가 길을 만들 차례야. 이제는 우리가 빛이 될 차례야. 그렇게 왔잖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다. 이젠 우리가, 이제는 길을 만들 차례야. 이제는 우리가 빛이 될 차례야. 그렇게 왔잖아. 아, 우리 당당하게 이제 진짜 우리의 시간이 온거야. 자, 당당한 역사는 당당한 민중이 만들어갑니다. 투쟁의 함성 한번 하늘로 날려보겠습니다. 투쟁의 함성 시작! 감사합니다.
네, 미녀 가수 <laughs> 지민주 씨의 아주 힘찬 노래였습니다. 본인을 미녀 가수라고 소개시키지 말라고 해달라 <laughs> 하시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분명 미녀인데.